안녕하십니까. 본 세미나에서 발표할 주제는 삼 회차의 노이즈 저감 소자에 이어서 노이즈 저감의 이제 대책에 대해서 개괄적인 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노이즈 저감의 필요성과 설계 관점에서의 노이즈를 정의를 하고 노이즈 발생 현상에 대해서 원리적으로 이해를 하여 회로 설계 방향을 제시하며 그 외에 노이즈 저감을 위해 기초 용어들을 설명을 하고 개발자들에게 이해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노이즈 대책 기술은 회로 설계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분야입니다. 그 이유는 전자가 눈에 보이지 않고 전자파의 발생 현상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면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실제 전자파는 자유공간에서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이 선로상에서도 전자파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에 따른 전자파 발생을 해야 이 실제 신호들이 동작을 하고, 어, 전송을 하고 원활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때 불필요한 전자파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서 많은 문제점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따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리적으로 이해가 되면은 노이즈 저감 대책을 아주 쉽게 에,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본 과정은 노이즈 저감의 첫 시작 파트로서 앞으로 연재될 몇 회차에 걸쳐서 연재될 노이즈 저감 대책 기술을 이해할 수 있으며 실제적으로 활용되는데 이해도를 많이 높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